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요한복음 8장 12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죄송합니다. 요한복음 8장 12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58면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8장 12절에서 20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여도 내 증언이 참되니 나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거니와 너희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만일 내가 판단하여도 내 판단이 참되니 이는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계심이라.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자가 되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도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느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 말씀은 성전에서 가르치실 때에 헌금함 앞에서 하셨으나 잡는 사람이 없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이로라. 아멘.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자신이 누구신가에 대하여 증언하시는 말씀으로 시작됩니다. 예수님께서는 본인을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자신을 따르는 자들은 어둠에 거하지 않고 생명의 빛에 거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이 증언은 요한복음의 앞선 내용들에서 이어진 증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8장 가운데서 맹인된 사람을, 8장의 앞에 7장 가운데서 맹인된 사람을 눈뜨게 하셨습니다. 이 맹인은 어둠 가운데 있던 사람으로 예수님을 만나고 눈을 뜨고 빛으로 나왔습니다. 예수님은 그 일을 사람들에게 보이시면서 자신이 세상의 빛으로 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자신이 이 세상 가운데 계실 때 세상의 빛이고 이 세상이 낮이어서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고 있는 시간이라고 선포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제 이 땅 가운데서 승천하신 이후에 밤이 오리니 아무도 일을 할 수 없을 것이다 라고 경고하십니다. 지금 예수님이 없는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안에 모심으로 세상의 빛 가운데 거하는 사람들입니다. 제가 한 2주 전에 말씀 가운데서 함께 살펴봤었던 내용입니다. 또 함께 읽은 8장 전반부에 예수님께서 음행하다가 잡혀온 여자를 구원해 주시는 사건이 나타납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이 그 여자를 어떻게 하시는가 보려고 그 여자를 예수님 앞으로 잡아왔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여자를 그 잡아온 사람들이 원하시는 방식으로 대하지 않았습니다. 그 사람들은 그 여자를 예수님께서 심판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구원을, 그 죄를 용서해 줘라 라고 말하실 줄 알았는데 예수님께서는 다른 방식으로 그 여자를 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사실 그 여자를 심판하실 권한이 있으신 분이십니다. 최후의 심판날에 예수님께서 우리의 재판장이 되십니다. 하나님이 재판을 하실 때 예수님께서 그곳에서 재판을 함께 하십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여자에게 나도 너를 심판하지 않는다. 그러니 앞으로 가서 죄를 짓지 말고 살아라 하면서 용서하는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오늘 함께 읽은 본문 12절에서 예수님께서 이제 다시 한번 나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선포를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자신을 따르는 자들은 이제 어둠에 거하지 않는다. 그리고 세상의 빛 가운데 거한다. 생명의 빛 가운데 거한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말씀을 들은 바리새인들의 반응은 굉장히 부정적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고 예수님의 말씀을 부정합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부정하는 이유를 성경은 두 가지로 설명합니다. 13절 말씀에 예수께서 스스로 증언하시고 계신 것, 그것으로 인하여서 예수의 증언이 참되지 않다고 말하고, 또 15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내용인데 그들이 육체를 가지고 판단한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온전히 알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은 사실 자기 자신에 대해서 설명하거나 아니면은 자기 자신이 겪은 일을 증언할 때 사실이 아닌 것을 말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교도소에 보면은 사기를 친 사람들이 가장 많이 있다고 합니다. 사기는 인간의 본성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 설명할 때 약간의 거짓을 섞는다면 내게 이익이 보증될 때 사람들은 자신에 대해서 거짓으로 말하거나 아니면은 일부의 사실을 말하지 않거나 하면서 자신에 대해서 정말 진실적인 증언을 하지 않는 모습들을 보입니다. 혹시 Catch Me If You Can이라는 영화를 아시나요? 이 영화는 미국에 있었던 최연소 사기꾼에 대해서 다루는 영화입니다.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가 주연을 맡았는데 이 영화의 내용은 보면은 정말 너무나 완벽하게 사기를 치고 다니는 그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와 그 사기에 너무나 쉽게 속는 사람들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가 실화라고 합니다. 실제로 미국의 범죄자였던 프랭크를 모델로 하여서 약간 각색해서 영화로 만든 내용이라고 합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쉽게 사기를 치고 또 남들을 쉽게 믿는다면 쉽게 속아 넘어가기도 합니다. 이러한 그 전제를 가지고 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의 증언을 판단했을 때 그들은 사람을 기준으로, 육체를 기준으로 판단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스스로 자기에게 증언하는 그 내용을 온전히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더구나 그 증언의 내용이 일반적인 상식으로는, 그러니까 우리의 지식만으로는 받아들일 수 없는 내용이었습니다. 그 내용은 우리가 경험해보지 못한 내용이고 또 알 수도 없는 내용입니다. 이 내용은 믿음이 아니고서는 결코 인정할 수 없는 내용의 증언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이러한 증언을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육체를 바라보고 또 예수님을 온전히 알지 못함으로 인해서 그 증언을 거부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예수를 앎이라고 정하였습니다. 예수님을 알지 못한다면 예수님께서 하시는 이 증언들을 온전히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알지 못한다면은 우리는 믿음으로도 결코 나아올 수 없습니다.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서 예수를 아는 것이 어디서 오는가, 그리고 예수를 알므로 인해서 우리가 받아 누릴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의 이러한 의문에 대해서 대답을 해주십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께서는 이 바리새인들의 의문에 대해서 예수님은 알고 있지만 바리새인들은 모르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시는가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고 있지만 바리새인들은 그것을 모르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 증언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자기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고 계신가요? 우리 스스로를 생각할 때 자신에 대해서 완전히 알고 있는 사람들은 결코 없을 것입니다. 우리의 인간의 기억은 온전하지 못하고 또 우리의 미래를 파악할 수도 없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자신에 대해서 완전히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십니다. 성령으로서 이 땅 가운데 오셨고 또 이 땅에서 하나님이셨습니다. 온전한 하나님으로 살아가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어디서 와서 또 어디로 가고 계신지를 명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에 대해서도 완전히는 알 수 없습니다. 근데 그것을 알려주는 것이 우리에게 존재합니다. 그것이 바로 성경의 말씀입니다. 당시 예수님께서 계시던 때에는 신약은 존재하지 않았고 구약만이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구약의 예언을 통해서 오신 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복음서를 보면은 예수님께서 구약을 인용하시면서 자신에 대해서 설명하는 모습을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은 구약의 율법을 가장 잘 알고 있어야 하는 사람들, 바리새인들과 종교 지도자들이 그 예수님을 온전히 파악하지 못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를 가장 먼저 알고 있어야 하는 사람들이 그것을 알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마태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탄생하시는 장면 가운데 예수님이 어디서 탄생할 것인가 하고 질문하는 헤롯 왕이 등장합니다. 그때 율법에 정통했던 사람, 율법학자들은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실 것은 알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분이 언제 오실지, 또 그분이 이 땅에 와서 무엇을 하실지에 대해서는 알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구약의 말씀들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실 것이라는 것을 증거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예수님께서 구원하시는 방식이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이 아니라는 것도 증언하고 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군사적인 메시아를 원했습니다. 능력 있는 메시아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그 능력을 통해서 로마로부터 압제받고 고통받고 있는 자신들의 처지를 개선해 주기를 원했습니다. 자신들을 단순히 로마의 지배로부터 구원해 주는 메시아만을 바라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러기 위하여 오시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죄의 지배를 받고 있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래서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이 가지고 있었던 바람과 다른 모습으로 이 땅 가운데서 사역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종교 지도자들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나는 내가 이 땅에 와서 이루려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또 이 땅에서 무엇을 할지 알고 있는데 너희가 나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는 것, 바라고 있는 것은 올바른 것이 아니다. 그래서 너희는 이 땅에 메시아로 온 나, 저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나를 온전히 알지 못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증언을 참되다고 인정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종교 지도자들 또 바리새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또 한 가지 오해에 대해서도 분명하게 해결해 주십니다. 예수님을 육체를 기준으로 판단하고 있었던 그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자신은 아무도 판단하지 않는다 라고 말씀하시며 만약에 내가 판단을 할지라도 그 판단은 옳다. 예수님이 스스로에 대해서 판단을 하고 증언을 할지라도 그 증언은 옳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증언하고 계실 때 아버지께서 함께 증언하고 계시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그 증거를 구약의 율법 가운데서 찾으십니다. 율법 가운데 두 사람의 증언이 참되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신명기 17장 6절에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의 증언으로 죽일 것이요 한 사람의 증언으로는 죽이지 말 것이며, 이 말씀은 누군가를 판단해서 그에게 벌을 내리기 전에 그 증언, 한 사람만의 증언으로 그를 벌하지 말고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의 증언으로 그를 판단하고 벌하라 라는 말씀 가운데 등장하는 내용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이러한 기준을 가지고 판단하는 것도 증언하는 것에 대해서 기준을 삼았습니다. 그래서 누가 누구를 설명할 때 한 명의 입으로만 된 그 설명되는 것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예수님께도 동일하게 적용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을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시는데 그것을 깨달아 알고 있는 자도 없고 함께 증언해 줄 자도 없기 때문에 이들은 그것을 받아들일 수 없는 것, 예수께서 거짓을 말하고 있는 것으로 이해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증언하실 때, 자신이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실 때, 그때 하나님께서도 같은 증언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자신의 증언이 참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두 사람의 증언이 참되다는 구약의 율법에 기준한 것인데 사실 이 증언은 한 분 하나님의 증언입니다. 하나님의 증언이 참되나 거짓이나 이 질문을 받는다면은 구약의 그 모든 율법들을 받아들이고 있는 바리새인이나 종교 지도자들은 참이라고 인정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증언이 그것인지 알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증언을 받아들일 수 없었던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하시면서 예수님은 조금 더 나아가십니다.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이 사람들에게 선포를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증언할 때 같이 증언하고 계시다. 예수님의 뜻이 곧 하나님의 뜻이라는 내용입니다. 요한복음 10장 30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이제 8장을 넘어 9장, 10장을 넘어가면서 요한이 강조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당시에 살았던 사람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예수님을 온전히 알 수 없었고 구약의 말씀도 이해할 수 없었고 그 예수님을 메시아, 그리스도라고 받아들일 수도 없었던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예수님을 누구로 알고 계신가요? 성경이 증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그리스도로 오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할 메시아로 오셨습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이라고 믿고 우리를 구원할 구주라고 믿는 그 믿음을 통하여서 우리는 12절 말씀 가운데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바와 같이 어둠으로 다니지 않고 생명의 빛으로 다니는 사람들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어서 20장 이하 21절부터 쭉 또 바리새인들과 계속해서 논쟁을 이어나가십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아버지가 누군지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내 아버지가 누구냐? 누구기에 너가 증언할 때 함께 증언하냐? 라고 질문합니다. 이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누구인지 알지 못했기 때문에 아버지를 알지 못하고 있다라고 예수님께서는 결론을 내리십니다. 그것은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예수님께서 증언하실 때 하나님이 함께 증언하시는 것, 예수님의 뜻이 곧 하나님의 뜻이 되고 또 예수님과 하나님은 하나이시라는 그 내용을 다시 한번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은 이 주제에 관해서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을 곧 하나님과 동일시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2장 45절에 나를 보낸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라. 이것은 여기서는 본다라는 표현을 해서 예수님을 본 사람은 곧 예수님의 아버지를 봤다, 예수님을 보내신 분을 봤다라는 표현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인 사람을 대할 때 아들을 본다고 아버지를 보는 것인가요? 그렇지 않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 한 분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을 본다면은 하나님을 본 것이다 라고 표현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또 요한복음 13장 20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보낸 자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네, 굉장히 은혜로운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자기의 관계를 설명하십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는 사람들은 곧 하나님을 영접하시는 것이다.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이 곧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영접할 수 있다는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여기서 더 나아가 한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내가 보낸 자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명을 받고 세상으로 나간 사람들, 예수님의 보냄을 받은 사람들을 영접하는 사람들이 곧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예수님과 동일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이라는 나무에 뿌리를 내리고 접붙임을 받아 가지가 됐다고 표현하신 예수님의 표현이 여기서 굉장히 잘 드러납니다. 나무를 접붙임한다는 것은 곧 하나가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울은 이러한 내용을 가지고 이렇게 설명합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 그러니까 이제 내가 죽었기 때문에 내가 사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사는 것이다. 이것이 곧 예수님과 하나 되는 삶입니다. 예수님의 보내심을 받은 사람들의 삶입니다. 곧 우리가 예수님과 하나 되고 하나님과 하나가 될 수 있는 길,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누릴 수 있는 구원으로 나아가는 길이 바로 이것입니다. 또 요한복음 14장 9절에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와 함께 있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려 하느냐? 빌립은 예수님의 제자죠. 예수님과 굉장히 오랜 시간을 함께했던 그 사람이 예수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보았다. 곧 하나님을 본 자로서 구원에 이르게 되는 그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하십니다. 또 요한복음 15장 23절에 나를 미워하는 자는 또 내 아버지를 미워하느니라. 자, 이렇게 굉장히 많은 말씀들로서 요한복음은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하나이심을 설명합니다. 예수님을 아는 자는 하나님을 아는 것이고, 예수님을 본 사람은 하나님을 본 것이고, 예수를 영접하는 자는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이고, 예수를 미워하는 사람은 또 하나님을 미워하는 사람이다. 곧 예수를 영접하는 게 하나님을 영접하고 예배하는 그것으로 예수님께서는 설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지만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은 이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예수가 하나님이시라는 것, 그리스도시라는 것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그들은 예수님을 받아들일 수 없었고 결국에 예수님의 증언을 인정할 수 없고 부정하는 모습으로 등장하는 것입니다. 오늘 함께 읽은 말씀 가운데 20절 말씀에 그들이 예수님을 잡지 않은 내용에 대해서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이로라 라고 설명합니다. 지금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잡아서 십자가에 넘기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구원에 이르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들을 귀가 있는데 듣지 못하고 있는 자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들에게 지금 자신에 대해서 선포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것이 나중에 그들이 심판의 자리에 임했을 때 핑계치 못할 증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설명해 주시고 그들에게 알려주신 내용들을 그들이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에 심판의 자리에서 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또 그 결과로 그들은 죄 가운데 죽게 됩니다. 21절 말씀에 너희가 나를 찾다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겠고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앞선 내용의 결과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의 결과입니다. 그 사람들이 예수를 알지 못하고 예수의 증언을 부정함으로 그들이 겪게 될 것은 죄 가운데 죽임을 당하는 것, 그리고 예수님께서 가는 곳에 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바리새인들은 다시 한번 예수님의 그 말을 부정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이야기를 하시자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서 가시는 곳에 우리가 가지 못한다고 말하니까 그럼 예수가 자살하려는 것인가 하는 의문을 가집니다. 본인들은 하나님의 천국에 갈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자신들은 천국에 가는데 그럼 예수가 거기 가지 않는다는 것은 죄를 범하고 죄 가운데 죽는다는 것인가 하는 의문을 가지는 것입니다. 구약에는 5명의 자살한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바로 아비멜렉, 사울, 사울의 무기를 든 시종, 아히도벨, 시므리입니다. 이 사람들은 다 죄 가운데 죽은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죄 가운데 스스로 목숨을 끊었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이들이 천국에 있지 않다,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 있지 않다라고 말합니다. 구약 성경 가운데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지 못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준수하지 못했던 그 죄인들이 가는 곳, 그곳으로 예수가 가는 것 아닌가 하는 의문을 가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성경은 예수님께서 어디로 가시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승천하시면서 나는 아버지의 보좌 우편으로 갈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버지가 계신 곳, 곧 하나님이 계신 곳, 천국으로 가십니다. 그리고 그 천국에서 이제 마지막 날에 다시 오셔서 심판을 하시고 또 그를 믿는 자들을 함께 그곳으로 이끌고 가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바로 뒤에 이어지는 21절에서 예수님께서 가시는 곳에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 예수를 인정하지 않는 이 바리새인들은 갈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곧 예수를 믿고 예수를 아는 사람들은 예수님과 함께 그곳으로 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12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이 말씀은 곧 어둠, 죄 가운데 거하지 않고 생명의 빛을 얻고서 결국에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로 이르게 될 것이라는 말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예수님을 알고 계신가요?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라고 우리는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우리 예배 시간마다 사도신경을 고백하는데 그 사도신경은 예수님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굉장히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 사도들의 믿음의 고백을 우리는 매 시간 예배 시간마다 고백하면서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되새기고 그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점검하는 것입니다. 매일 진행되는 이 사도신경을 어쩌면 습관처럼 하고 계시지는 않나요? 어쩌면 좀 가볍게 여기고 하나의 절차로 생각하고 계시지는 않나요? 이 시간 예수님께서 어떠한 분이신지를 다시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매일 예배 시간마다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시는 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예수를 아는 것이 곧 예수를 믿는 길이고, 예수를 믿는 것은 예수님이 가신 그곳 천국으로 가는 길이고, 또한 세상에 세상에 살 때에도 생명의 빛 가운데 거하는 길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그것을 기억하면서 예수에 대한 우리의 앎을 점검하고 매 시간 예배 시간마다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면서 말씀 안에 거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 안에 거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를 앎으로 우리의 믿음을 가지고 천국까지 이르러서 하나님 나라에서 기쁨으로 다시 만나고 또 함께 하나님을 기쁨으로 예배할 수 있는 우리 모든 대남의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또 우리를 택하여서 주님을 알 수 있게 하시고 또한 믿을 수 있게 하여 주시는 은혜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결코 믿지 못했을 것입니다. 결코 주님에 대해 알 수도 없었을 것입니다. 주님, 우리가 지금 알고 또 예배하고 믿는 모든 것들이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가 그 은혜를 사소히 여기지 않게 하시옵소서. 그 은혜를 잊지 않게 하시옵소서. 예수를 알고 또 믿는 것이 결코 우리에게 쉽게 주어진 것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시옵소서. 그리고 매 시간 우리의 삶 모든 순간마다 예수를 기억하고 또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을 만나는 그날까지 믿음을 온전히 지키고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주의 성령으로 보좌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모여서 주님께 예배하는 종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은혜로 지켜 보호하여 주시며 지금 우리의 믿음이 끝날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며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